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플러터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지금 이 개발 환경은 저는 지금 맥을 사용하고 있어요. 맥을 사용하는 유저분들한테 적합한 영상일 것 같습니다. 윈도우의 경우에는 제가 보고 따로 시간이 나면 따로 영상을 촬영하든지 아니면은 다른 블로그 글이죠. 이런 거를 추천을 드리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플러터를 설치해야겠죠. 그럼 먼저 뭐부터 해야 되죠? 구글링을 먼저 합니다. 플러터라고 제가 검색해 줄게요. 플러터라고 검색하게 되면 이렇게 공식 사이트가 나오게 돼요. flutter.dev. 그리고 이쪽에 보면 install이 되어 있죠. install 합니다. Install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게 돼요. 설치 운영체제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윈도우, macOS, 리눅스. 저는 지금 macOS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macOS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macOS 들어오시고 지금 요구사항들이 있어요. 뭐 시스템 macOS 64비트를 사용해야 되고 저장 공간이 2.8기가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거의 대부분 충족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SDK를 다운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걸 눌러서 다운을 받으세요. 저는 이미 다운을 받아놨거든요. 일단 여러분이 다운을 받으시고 여기 아래에 있는 것처럼 하면 됩니다. 먼저 저는 이게 지금 루트, 일단 터미널 열어주시고요. 터미널 열어주시고 터미널 열 때는 컨트롤 스페이스 누르시면 이렇게 검색이 떠요. 여기서 터미널이라고 입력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터미널 창이 뜰 거예요. 이 터미널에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서 이제 제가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Mkdir 하면은 폴더를 만들 수 있거든요. make directory 약자입니다. mkdir 한 다음에 플러터라고 제가 하나 만들게요. 그리고 ls 눌러서 cd flutter ful 한 다음에 탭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완성이 돼요. 그런 다음에 엔터 누르시고 ls, 저희가 방금 만든 플러터 폴더로 지금 저희가 들어온 거예요. 이 폴더에다가 저희가 다운받았던 아까 요 SDK 파일이죠. 여러분은 아마 다운받으셨을 거예요. 저는 이미 다운받아서 이거를 한번 압축을 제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운받은 거 한번 볼게요. 지금 다운로드에서 플러터 F죠, F.
EFG니까 플러터 여기 있죠? 이거를 제가 복사해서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폴더 있죠? 플러터란 폴더 제가 하나 만들었잖아요. 여기에다가 제가 붙여놓을게요. 붙여넣기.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압축을 풀어주겠습니다. 이 과정 지금 여기 보시면 이 과정이 그거랑 같은 거예요. Unzip 이거는 그 command line으로 이제 압축을 푸는 거죠. 저는 그냥 UI로 GUI 환경으로 압축을 풀고 있습니다. 자, 풀면 이렇게 플러터라는 게 나오게 돼요. 일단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 플러터로 갑니다. 이 플러터 있는 대로, 이 플러터 있는 대로 가요. 그럼 다시 터미널 여시고 ls 누르면 지금 저희가 여기에다가 아까 복제를 했었죠. 압축 파일을. 그런 다음에 플러터로 이거를 그 압축을 푸니까 나온 폴더가 지금 이 플러터예요. 그래서 cd에서 플러터로 들어가줘요. 그 다음에 ls-al 하면은 모든 숨긴 파일이 다 보여지게 되거든요. 있죠. 이 상태에서 요거 아래쪽에 있는 거 이거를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전역으로 저희가 그 루트 뭐 디렉토리를 설정해 주는 건데 여기서 복사 붙여넣기 엔터. 자, 되었죠? 자, 되었고 이거를 하게 되면 이제 cd로 root로 가드릴게요. cd로 해서 root로 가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플러터라고 제가 입력해 볼게요. 엔터. 자, 그렇게 되면 뭐죠? command line이 명령어가 나옵니다. 제가 그 예전 영상에 뭐라고 했죠? Command line 프로그램은 이런 식으로 설명을 거의 다 해줘요. Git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플러터도 지금 똑같죠. 플러터를 입력하니까 플러터에 대해서 이걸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이게 바로 사용 설명서인 거예요. 지금 command line 사용 설명서입니다. 지금 이 부분이 사용 설명서예요. 그래서 플러터 프로젝트 만들려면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이렇게 지금 나와 있거든요. Install도 되어 있고. 그런데 지금 저희는 개발을 어떻게 할 거냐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플러터를 이용해서 개발을 진행할 거예요. 한번 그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플러터 SDK는 저희가 설치가 된 겁니다. 설치가 되었고 플러터 명령어 중에 보시면 지금 보시면 여기에 doctor라는 게 보이시죠? Available Commands에서 이제 플러터 다음에 이제 명령어를 치게 되는데 플러터 doctor의 경우는 지금 모든 정보 install tooling이죠. 그러니까 설치된 그 설정에 대한 모든 정보를 보여준다라고 되어 있어요. 한번 제가 검색 입력해 볼까요? 플러터 doctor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 조금 기다리시면 이제 이게 OK 되어 있죠? OK 되어 있고 플러터 plugin이 설치되지 않았어요 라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지금 플러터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이게 설치가 돼야 된다. 이걸 지금 보여주는 명령어입니다. doctor가. 그리고 만약에 verbose라고 해서 다시 V를 누르시면, 그러니까 플러터 command line 명령하시고 doctor, 즉 이거죠. doctor 이 명령어 명령하시고 다시 V, 다시 V 이거죠. verbose noisy logging, 그러니까 더 정보를 더 주는 거예요. 다시 V를 하시고 엔터 누르면 이 해당하는 거에 대한 그 모든 정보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 플러터가 잘 설치가 되었고, 그런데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지금 작업이 가능한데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플러터 plugin이 install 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install 해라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 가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켜주세요. 스튜디오를 켜주시고 여기서 이제 뭔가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시냐면, 자, 왼쪽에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누르시고 Preferences로 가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아래쪽에 보면 플러그인 있어요. 이걸 눌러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쭉 내리시면 플러터가 있을 겁니다. 플러터 Marketplace로 선택해 주고요. 플러터라고 제가 쳐볼게요. 플러터 보이죠? 플러터 보이고 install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를 누르는 거예요. 이걸 누르게 되면 그 플러터의 plugin이 된 겁니다. plugin을 다운받은 겁니다. Restart IDE, 즉 지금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재실행할 거냐 그거 물어보는 거죠. Restart 해요. 하게 되면 전과 조금 다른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잘 보세요. 원래는 Start New Android Studio Project만 있었는데 지금 Start New Flutter Project가 새로 생긴 거예요. 그쵸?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그런 다음에 플러터 애플리케이션을 누르면 플러터 작업을 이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면 플러터 SDK path가 제공되지 않았다고 되어 있잖아요. 저희가 아까 설치했던 플러터 SDK 있죠. 그거를 여기다가 연결해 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점점점 되어 있는 거 누르시고 저희가 다운받던 플러터 있죠. 플러터 폴더로 가주는 거예요. 제가 기존에 했던 게 지금 플러터 F죠. 플러터에서 아까 그 zip 파일을 압축 풀었던 곳 이거죠. 이 폴더를 클릭한 다음에 오픈을 해줘요. 오픈. 자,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오픈. 오픈 해주고 그리고 프로젝트 location을 설정해 주는데 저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말고 플러터 tutorial이라고 제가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플러터 tutorial이라고 제가 하나 기존에 만든 게 있거든요. 여기다가 네, 오픈 한 다음에 프로젝트 이름 하나 지을게요. 뭐라고 할까요? 플러터 start 이렇게 하고 지금 다 되었죠. 그런 다음에 next를 누르면 됩니다. 이제 next를 누르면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안드로이드 X 사용할 거냐, Swift iOS 코드도 같이 할 거냐. 오케이 오케이 finish 해줍니다. Finish 해주고 기다리세요. 기다리면 Creating Flutter Project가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기다리니까 이제 플러터 start가 잘 보였어요. 지금 플러터 프로젝트가 지금 나오게 되었죠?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그리고 플러터를 돌리실 때는 왼쪽에 보시면 이 부분이 있어요. 여기 요 왼쪽에 no device 되어 있는데 여기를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iOS 시뮬레이터도 선택할 수 있고 안드로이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안드로이드 선택해 줄게요. 기존에 있던 안드로이드 에뮬레이터 선택해 줄게요. 선택되었죠? 그리고 여기 run을 해주면 됩니다. Run을 해볼게요. 그럼 그 데모로 세팅이 된 게 있어요. 그게 아마 작동을 할 것 같아요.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assembled debug 하면서 지금 잘 돌아가고 있죠. 좀 기다려 볼게요. 플러터는 여러분 그거예요. 위젯 단위로 이게 작업이 되기 때문에 일단 지금 설치가 됐어요. 설치가 되었고 플러터에서 제공하는 기본 데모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숫자가 이제 변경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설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그런 로직을 설명드리면 지금 위젯 단위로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increment count가 되어 있고 이게 이제 작동이 되는 거죠. Increment count. 그러니까 버튼이 클릭됐을 때 지금 이 위젯 버튼이 있겠죠. 또 위젯 버튼이 위젯 버튼, floating action button을 클릭했을 때, 그쵸? 요 버튼이 클릭이 되었을 때 지금 increment counter라는 onPressed 이 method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지금 onPressed, 그러니까 이 버튼이 onClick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선택이 됐을 때 increment counter가 되는 거고 이 increment counter method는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그 플러터 어플을 한번 돌려봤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활용해서 플러터라는 것을 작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을 한번 구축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위젯 단위로 어떻게 제가 시간이 나면은 위젯을 어떤 식으로 이제 구성하고 UI 같은 것도 어떻게 구성할 수 있는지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영상을 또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